6월 18일 수요일, 아이의 버티는 힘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MTA그린태권도장 학부모님, 아이들의 마음밭에 매일 인성의 씨앗을 심어주는 관장 현고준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짧은 자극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긴 인내와 반복을 요구하지요. 아이에게 끝까지 해보는 힘을 심어주고 싶다면 먼저 아이 마음속에 나는 사랑받고 있어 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저희 도장에는 겨루기 선수단과 품새 선수단의 힘든 훈련을 이겨내는 수련생들이 있습니다. 지난 수업 중 한 아이가 힘든 운동을 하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 네가 참고 있는 모습이 너를 제일 멋지게 만들 거야. 그 아이는 이를 꽉 다물고 끝까지 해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우리 아들, 딸, 어제 힘든 일 있었는데도 그걸 참고 잘 해낸 모습이 엄마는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 이런 한마디는 우리 아이의 마음에 버티는 힘이라는 뿌리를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도 아이의 내면을 단단하게 세우는 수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